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달걀은 영양학적 측면이나 접근성 측면, 그리고 미각적 측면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음식입니다. 혹시 이거 동의하지 않는 분 계신가요? 완전 채식주의자가 아니라면 대부분 동의하실 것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달걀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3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맥가이버 기억하시죠? 이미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조합해서 뭔가 멋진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80년대의 영웅 맥가이버. 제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방 서랍을 뒤져봐라. 주방 서랍을 뒤지면 나오는 흔하디 흔한 후추가 오늘 달걀과 함께할 주인공 중 하나입니다. 너무 뻔하다고요? 설마 제가 이거 하나 달랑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까? 주의사항도 있고요. 오늘 유익한 이야기 많이 있으니까요. 영상 중간에 달걀 후라이 하러 그냥 바로 나가지 마시고요. 반드시 끝까지, 끝까지는 좀 욕심이고요. 적어도 6분 30초까지만이라도 꼭 보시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건강으로 가는 길은 뭔가 대단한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저기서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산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피페린은 후추 속에 들어있는 주 영양소이고요. 후추 특유의 톡 쏘고 매운맛이 바로 이 피페린에서 나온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과거 유럽에서는 후추가 금보다 비싼 값에 거래되던 시기가 있었다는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냥 맛이 특이하기 때문에 맛 때문에 그렇게 비쌌을까요? 아닙니다. 공급이 부족하니 가격이 올라간 것도 있었겠지만 그 당시에 후추를 비롯해서 동양에서 넘어간 향신료들은 약으로도 사용되었었습니다. 무슨 후추가 약으로 사용되냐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계피나 생강, 마늘, 양파 같은 음식들 약으로 드시잖아요. 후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후추는 다른 약재들과 성질이 조금 다릅니다. 영양제를 만드는 회사 중 사빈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력 상품은 바이오페린이라는 물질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후추의 주성분인 피페린을 농축해 놓은 원료입니다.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고가의 비싼 영양제들에는 이 사빈사에서 만든 바이오페린을 부원료로 첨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영양제에 첨가시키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이 그래프 보이시죠? 수용성, 지용성 가리지 않고 영양소들의 생체 이용률이 올라갑니다. 코엔자임 Q10 31%, 셀레늄 42%, 비타민C 52%, 베타카로틴 61%. 함께 먹는 것만으로도 다른 영양소가 제 역할을 더 잘하게 해줍니다. 즉, 후추는 자기 자신이 뭔가 효과를 내는 물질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함께 들어간 다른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을 높여주는, 운동으로 따지면 코치나 선생님 같은 역할입니다. 옆에서 잘 지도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서 다른 사람의 잠재력을 올려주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오징어 약사도 후추 같은 남자입니다. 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해주시면 눈물을 흘릴지도 모릅니다.
후추의 피페린이 이런 역할을 하는 원리는 인체 내에서 대사효소와 물질이 방출되는 속도에 영향을 주기 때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즉, 영양소가 분해되는 것을 늦춰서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thermogenesis, 인체 내에서 열을 발생시켜 이 대사량을 유지시키기 위해 체내에서는 자연스럽게 영양소에 대한 요구량을 올리게 됩니다. 한마디로 더 흡수를 잘 시킨다는 이야기예요. 대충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이 복잡한 것을 방금 세상에서 가장 쉽게 설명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이걸 달걀과 조합해서 달걀의 효과를 업그레이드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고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각각 단계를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다양하게 시도해보시고 오늘은 숙제 나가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달걀 요리를 몇 단계로 하셨는지 댓글을 남기셔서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레시피를 공유해주세요. 제일 맛있는 레시피 공유하신 분은 제가 댓글로 핀 고정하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달걀하면 떠오르는 영양소 무엇이 있나요? 루테인이나 지아잔틴 같은 눈에 관련된 영양소나 오메가3도 있지만 사실 이것들은 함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달걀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은 바로 단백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백질을 흡수할 때에도 피페린이 그 흡수율을 증가시킵니다. 루신, 이소루신, 트립토판, 발린, 메티오닌 모두 달걀에 함유되어 있는 아미노산인데요. 피페린과 함께 섭취했을 때 몸으로 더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소량이긴 하지만 달걀 속 미네랄인 칼슘, 마그네슘, 아연, 철분 이런 미네랄들도 피페린이 흡수율을 더 높여줍니다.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드시나요? 달걀 요리할 때 후추 막 뿌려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그런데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막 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후추가 요리할 때 가해지는 열과 만나면 발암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의 함량이 10배 가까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달걀을 더 건강하게 먹는 1단계 방법으로는 요리 중에 후추 뿌리지 마시고요. 요리가 다 끝나고 나서 후추를 팍팍 뿌리고 드시는 겁니다. 이거 진짜 쉽죠? 그런데 만약 후추가 입맛에 너무 맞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아이허브에서 바이오페린이라고 검색하시면 $9.84에 판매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별로 비싸지 않죠? 이게 후추 속 피페린을 농축한 것이라 후추보다 효과는 더 뛰어나니까요. 약으로 드실 분들은 이거 주문해서 드시면 됩니다. 2단계 방법은 제가 전에도 공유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달걀을 후라이로 했을 때 어쨌든 기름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지용성 영양소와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전에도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요. 복습 차원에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가 암을 예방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죠? 그리고 토마토를 드실 때 기름에 볶아서 드시면 더 좋다는 이야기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토마토 속 항산화제 성분인 라이코펜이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들어와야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달걀 후라이를 자주 먹을 수 있는 이유도 조리법이 간단한 것도 그 이유 중 하나인데요. 언제 토마토를 또 같이 볶아서 막 그렇게 먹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방법이 달걀 후라이에 토마토 케첩을 곁들여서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간편성뿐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케첩이 뛰어난 점이 많습니다. 케첩은 토마토를 가공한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라이코펜의 함량이 토마토보다 10배 가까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2단계로 알려드릴 방법은 달걀 후라이에 후추와 토마토 케첩을 같이 뿌리고 먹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영양소의 흡수일 뿐 아니라 라이코펜의 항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맛도 좋고요. 3단계 방법은 달걀의 약점을 보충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달걀은 가장 완전에 가까운 식품이기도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달걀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종류의 채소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좋지만 그것들 중에서도 특히 더 달걀과 궁합이 잘 맞고 시너지 효과를 더 잘 낼 수 있는 음식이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의 케르세틴은 가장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 중 하나이고요. 당뇨나 고지혈, 고혈압 같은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는 물론이고 중성지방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뭐 더 길게 말씀드려봤자 영상만 길어지니까요. 일단 드셔보세요. 달걀 후라이 할 때 옆에서 같이 양파 노릇하게 구워서 먹으면 뭐 이거 맛있잖아요. 어려울 것도 하나도 없고요. 복잡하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해보세요. 그럼 오늘도.